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시는 축복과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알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사도행전 십칠 장입니다. 네, 이제 바울은 점점 더 로마의 주요 도시 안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요 도시 안에서 그는 적, 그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자, 복음을 전파하는 곳, 지금 십칠 장은 데살로니아, 데살로니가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지도를 한번 보시면, 자, 이제 현재 어, 바울이 빌립보에 있죠. 네, 루디아의 가정, 그리고 또 간수의 가정을 또 전도하면서 이 빌립보 교회가 어, 탄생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이 빌립보 교회가 루디아의 가정, 간수의 가정 탄생하고, 그 다음에 암비볼리, 그 다음에 아볼로니아, 그리고 오늘 십칠 장에서는 이 데살로니가, 이 데살로니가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은 십칠 장에서는 데살로니가에 들어가고, 그리고 십팔 장에서는 베레아를 아덴을 넘어서 드디어 고린도, 어, 고린도 지역까지 들어가면서 이 로마 시대 아주 주요한 도시들을 지금 바울은 방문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다. 아, 예수가 그리스도이고 그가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났다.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의 복음을 전하면서 드러나는 반응들이 있는데, 비슷한 공통적인 반응은 첫째는 바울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리고 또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복음을 수용하는 사람, 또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 또 거부하는 사람들은 시기하고 또 핍박하는, 또 박해하고 또 방해하는 과정이 일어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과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나님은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하는 것이 이 복음의, 복음 전파의 내용에서 중요하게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바울은 십칠 장에서 데살로니가로 들어갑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암비볼리 아볼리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그곳에서 세 주일을 보내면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합니다. 자, 바울은 그냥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그냥 복음 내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우리가 말씀을 듣-, 듣는다, 어, 설교를 한다 할 때 저는 신학교에서, 어, 설교학을 공부하면서 성경이 스스로 설교 말씀할 수 있도록 곧 성경이 성경을 풀어서 강론하는 것을 설교 이렇게 배웠습니다. 만약 여기에 말씀을 가지고 본문을 읽었을 때 본문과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는 설교 시간이라고 한다면 진정한 그것은 설교라고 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것이 오늘 이 본문 말씀 묵상할 때 다시 한번 생각이 났어요. 바울의 방법은 뭐냐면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고 뜻을 풀었다. 뜻을 풀었다는 말은 뭘까요? 해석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건지까지도 얘기했다. 그래서 강론하며 뜻을 풀었다라는 말은 성경의 본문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성경의 본문을 이 무엇을 말하는지 관찰하고 또 좀 깊게 들어가면 그 의미를 해석하고 또 적용하고 뭐 이런 것이 이제 그 바울의 그 전도의 방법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아, 바울은 굉장히 성경을 가르치는 데 능통했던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전했던 것이 삼 절에 분명해요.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증언하고 내가 너희에게 전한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라고 증언합니다. 자, 그랬더니 수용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복음을 수용하는 사람들 사 절입니다. 그중 어떤 사람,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습니다. 근데 여기 또 거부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불량한 사람, 뭐 깡패라고 표현할까요? 깡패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서 야손이라는 사람 집에 침입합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고 머물렀던 그 저기 바울과 실라를 따랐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야손. 결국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디서부터 시작될 수 있을까요? 결국 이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 네, 그 사람의 집에서 시작되게 됐다. 이 가정교회가 시작되게 됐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야손은 붙잡힙니다. 육 절, 칠 절에 보면 어, 잡혀갔다. 야손이 그를 맞아들였다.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이가 있다고 사람들이 얘기한다. 네, 다른 임금은 누굽니까? 바로 네, 다른 임금은 가이사, 아, 다른 임금, 곧 자기들의 임금 누군가요? 로마의 황제 가이사죠. 그런데 다른 임금 누굽니까? 아, 예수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그러면서 야손과 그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줍니다. 그러니까 돈을 내면 풀리는, 음, 뭐 그런 벌금형 정도에 처해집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보면서 데살로니가가 어떤 도시인지 굉장히 놀라운 도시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이것이 데살로니가 모습인데요. 네, 아주 질서정연하게, 그죠? 아주 질서정연하게 도로가 닦여져 있고, 뭐 저희 필리핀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큰 가운데 그, 어, 사람들이 모이는 신전도 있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 이 신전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네. 자, 여기가 이제 보면 아치라고 돼 있죠. 아치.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계속 통과해서 아마 들어가고 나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어, 해안가 도시입니다. 여기도 골든게이트. 여기 보면 지금 현재 그러면 데, 어, 데살로니가는 어떤 모습이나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저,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아주 별 다를 게 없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예, 도로가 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그 해변의 도시의 모습입니다. 자, 바울이 이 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때도 굉장히 웅장하고 멋진 도시의 모습, 아름다운 도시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이때 당시에 이제 헬라 제국을 건설했던 그 알렉산더 대왕이 죽었습니다. 그러면서 알렉산더와 함께 세계 정복을 했던 네 명의 장군 중에서 카산드로스라고 하는, 음, 장군이 결국은 그 알렉산더의 여동생과 결혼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알렉산더 왕, 자기가 모셨던 알렉산더 왕의 그 여동생을, 아내인 여동생을 위해서 건설한 도시입니다. 그 여동생 이름이 바로 데살로니카였다. 그래서 데살로니카의 오빠는 알렉산더였고, 알렉산더의 네 명의 신뢰하는 장군 부하 중에 한 명이 카산드로가 결혼을 했다. 그래서 이 도시를 세웠다. 이렇게 데살로니가 도시의 시작이 이렇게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뭘까요? 음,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에 살지만 그들의 임금이라고 말하는 것은 누구입니까? 로마의 황제입니다. 로마의 황제를 그들은 자기들의 진정한 임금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전한 복음에서의 진정한 임금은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칠 절에도 그 시기에 했던 유대인들이, 이 야손과 형제들을 붙잡아서 끌고 왔던 유대인들이 모함하면서 얘기했던 게 뭡니까? 다른 임금 곧 예수라는 얘기가 있다. 그러니까 로마 황제의 권한에 거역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대적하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살아다도 보면 핍박이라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핍박, 또 박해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핍박과 박해 속에서 결국은 복음은 어, 실패하고 패배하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복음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만 높임을, 하나님의 영, 하나님만 높임 받으실 것입니다. 어떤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어, 다른 임금 예수라고 하는 표현, 어, 그것은 로마 황제에게 반역되는 아주 그 반역죄에 속하는 일입니다. 이 당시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섬기는 것은 어, 굉장히 중대한 그 범죄에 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은 뭘까요? 바로 오늘 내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나는 하늘에 속한 자다. 예수님을 가장 모든 권세 위에 둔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성경의 말씀을 가장 최고의 권위에 둔다. 나는 성경 말씀대로 살리라. 내가 이 땅의 법을 존중하지만 그러나 내가 살아가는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은 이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세계관대로 살 수 없고 성경적인 세계관, 성경적인 세계관, 또 기독교 세계관에 따라서 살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소, 세상을 어떻게 말합니까? 어지럽게 하는 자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의 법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나를, 나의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또 성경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복음을 전하는 곳에는 핍박과 박해가 있게 됩니다.
어, 바울이 데살로니가 회당에서 행했던 그 성경의 강론, 어, 세 번의 안식일을 통해서 풀었던 그 강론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구원 계획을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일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새 창조를 선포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그 은혜가 있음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전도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는 성경을 근거로 해야 된다. 말씀은 성경을 풀어서 해석.